믿을 수 있는 광고가 진짜 없잖아요. 정말 사람들이 믿게끔 할 수 있는 진실을 보여줄 수 있느냐가 마케팅 혹은 브랜딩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다양하게 관심사가 세분화된 이 타겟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한테 관심을 갖게 만들까?
요즘 그 잘파 세대라고 하죠.
네네.
잘파 세대에게 잘 먹히는 브랜딩 전략에 대한 새로운 생존 전략에 대해서 얘기해보면 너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네. 네. 네. 네네. 너무 좋죠. 네, 네.
하시는 일을 좀 얘기 듣고 싶어요.
저는 23년 동안 광고 기획자, TV 광고, 뭐 여러 가지 광고를 만들었고요. 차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광고 회사에서 AI 관련 마케팅 이런 것들을 좀 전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23년차 광고쟁이라고 <laughs> 말씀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책에서 이제 핵심 메시지를 정리해보자면 저는 radical함이라고 느꼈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독하고 사납고 극단적이고 그런 게 아니면은 웬만하면 안 먹힌다.
네, 네. 네. 예전보다 경쟁이 더 치열해졌고 잘파 세대들, 이 친구들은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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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예전처럼 뭔가 이렇게 트렌드, 대세 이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각자 좋아하는 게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이끌어가는 이런 매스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해야 되죠. 이런 것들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양하게 관심사가 세분화된 이 타겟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한테 관심을 갖게 만들까? 결국은 잘 팔리려면 관심을 얻어야 되거든요.
그쵸.
네, 고민을 하다 보니까 우리보다 좀 더 앞서 있는 외국의 여러 가지 브랜드들 중에서 진짜 야, 이런 것도 해야 돼? 너무 과격한 거 아니야? 라는 이런 브랜드들이 기존에 완벽하게 자리를 잡고 있던 브랜드들을 넘어서서 새로운 잘파들의 사랑을 받는 대안 브랜드가 되고 있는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거의 특징을 저는 radical이라고 잡은 거예요. 아, 이제는 뭘 하나를 하더라도 정말 독하다, 사납다, 너무 급진적이지 않아? 혹은 너무 날 것은 아니야? 약간 극단의 모습들을 가진 브랜드들, 사랑을 받는 브랜드의 핵심이 된 거죠.
그래서 그거의 예시를 들어주신 게 그 미국에서 엄청 유행했던 물.
네, 리퀴드스라는 물이죠. 네.
네네.
잘파들이 가장 사랑하는 물이에요. 이거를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 헤비메탈 덕후인데 어느 날은 콘서트를 갔는데, 헤비메탈 콘서트를 갔는데 막 헤비메탈 하는 사람들은 공연장에서 막 맥주 확 마시고 막 이럴 것 같잖아요.
네네.
근데 봤더니 그 맥주 캔 안에다가 물을 넣어서 그걸 먹고 있더래요.
네.
네.
락커가 에비앙 이렇게 딱 따가지고 마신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헤비메탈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왠지 되게 과격하고 막 하드코어하고 막 이럴 것 같잖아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되게 건강을 생각하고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잘 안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고, 나 같은 사람들을 위한 물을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는 맥주도 못 마시고 이런 사람들인데 공연장에서 마실 수 있는 물을 만들자 라고 해서 캔에다가 <laughs> 물을 넣어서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중요한 건 이거를 표현을 할 때 굉장히 radical하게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정말 친환경 물이고 친환경 그릇에 담겨 있고 되게 건강한 물이에요 라는 걸 얘기를 하기 위해서 미국의 유명한 엄마 역할을 하는 포르노 여배우가 나와서 이 광고를 한 거예요. 과격하게 이런 남들이 싫어할 만한. 그래서 실제로 이 광고가 엄청난 욕도 먹었지만 관심도 어마어마하게 받았죠. 이걸 한 번만 하면 관종으로 끝났는데 이분은 모든 것들을 이렇게 과격하게 사람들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마케팅을 많이 합니다. 미국의 캐스킷이라는 유명한 관을 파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 관 모양의 리퀴드 데스를 넣어서 먹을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냉장고를 만드는 <laughs> 관 모양 냉장고를 이런 프로젝트를 계속 하고 있죠.
관 모양 냉장고.
이런 식으로 계속 남들이 봤을 때 정말 의외의 것들로 만들어가는 마케팅을 계속해서 지금 잘파세대들에게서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약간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radical함은 지금까지 없었던 컨셉을 갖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 말하는 거예요. 과격하게 욕을 한다거나 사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radical은 그건 아니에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컨셉을 가진 개인들. 예를 들면 최근에 가장 핫한 유튜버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아, 저 압니다. 책을 읽어서.
<laughs> 네, 저랑 같은 아저씨지만 저는 그분이 굉장히 radical하다고 생각을 해요.
추성훈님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왜냐면 그 사람에 대해서 갖고 있는 선입견이 있어요. 저 사람은 격투기 아니야? 심지어 어린 친구들은 사랑의 아빠?
사랑의 아빠. <laughs>
혹은 싸움 잘하는 개그맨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정말 추성훈이라는 사람 날 것 그대로의 그런 삶을 보여주고 아저씨의 좀 약간 추저분한 면도 보여주고
네. 네, 밥도 막 이렇게 먹고. <laughs>
정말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정체성을 그 컨셉을 갖고 있는 개인이나 혹은 회사나 브랜드나 뭐 카페나 뭐 여러 가지 평범함을 넘어선 그런 컨셉을 가진 거를 저는 radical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외국이랑 좀 우리나라 좀 다를 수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마음이 있어요. 모두에게 인정받고 모두에게 존중받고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기를 원하는 제품들을 만들거나 유튜브도 그런 거고 욕 안 먹으려고 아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그렇다고 욕설은 아닙니다. 나 자신을 보여줄 때 내가 이런 나를 보여줘도 돼? 라는 항상 두려움이 있죠. 그런 마음이 있으면 좋은 브랜딩을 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radical한 게 별게 아니에요. 막 남들이 아는 걸 막 이상한 걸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나 자신을 용기 있게 보여주는 것 자체가 저는 radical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드로우 앤드류님은 드로우 앤드류님의 정체성이 있고 60억 사람마다 다 개성이 다 있거든요.
그쵸.
정체성이 있고 자기만의 색깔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는 그거를 과감하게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못해요, 대부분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운 일이죠.
예.
네. 저도 그래요.
아, 이래도, 예. 이런, 여전히 그렇죠.
네, 네.
예.
잘파 세대에게 잘 먹히는 브랜딩 전략 중에 또 하나가 이것도 재밌었어요. 당연함의 서운함을 위로로 풀어주는 거. 여자니까 당연히 이런 불편함을 감내해야지. 예시가 그거였었거든요. 네.
줄리 이분이 어떤 걸 만들었냐면 스타페이스라는 여드름 패치를 만들었어요.
네.
이분이 이걸 만들게 된 계기는 이거였어요. 10대들에게서 여드름이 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야. 부끄러워하지 마. 이거를 이 스타페이스를 통해서, 이 여드름 패치를 통해서 너와 여드름 있는 거를 남들에게 뭔가 당연하고 자랑스럽게 보여줘. 너의 패션의 일부인 것처럼. 이거는 단순히 여드름을 없애주는 여드름 패치가 아니에요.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추는 게 아니라 더 돋보이게 하는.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빌리라는 제품도 그 광고가 그거예요. 프리다 칼로가 우리 그 누구죠?
네네. 여기 눈썹 짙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눈썹이 붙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안 민단 말이에요. 그분은. 그분이랑 비슷한 모습의 여성이 인쇄 광고에 딱 있어요. 여성용 면도기 이미지가 딱 하나 있는 거예요. 별게 없어요. 왜 여자들은 털을 다 밀어야 되지? 누구를 위한 거지? 그러지 않아도 돼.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여성들에게 얘기를 하는 브랜드예요.
네. 면도기를 팔면서 안 밀어도 된다고 얘기한 게.
네. 안 밀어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그러니까 이 브랜드는 면도기를 팔기 위한 브랜드가 아니라 이걸 당연하게 해야 되는 이 사회 분위기에 도전하는 거죠. 네. 왜 여성들 마음속에 그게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왜 꼭 이걸 해야 되는 거지? 사회적인 분위기, 사람들의 시선, 그런 거 괜찮아. 그 마음의 브랜드를 읽어주는 거고, 다는 아니더라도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이 브랜드가 머릿속에 있겠죠. 머릿속에 있으면 언젠간 판매됩니다. 드로우 앤드류도 언젠간 또 이 드로우 앤드류의 value를 인정해주는 시기가 또 오면 또 더 사랑받게 돼요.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radical해져야겠네요.
아니, 지금 하시던 걸 계속 하시면 돼요.
<laughs>
이미 radical 한번 하셨기 때문에. <laughs>
다음으로 또 뽑은 게 완벽한 거짓보다 불완전한 진실.
저는 한마디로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정성. 사람들에게 진실을 이야기하는 브랜드들이 사랑을 받는다. 디오 오디네리 같은 제품들은 자기 제품이 뭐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이렇게 포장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광고에 사람들이 알고 있는 화장품에 대한 잘못된 진실들을 여기선 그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74%의 화장품 브랜드들이 여전히 동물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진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소비자들이 모르고 있고 알지 못했던 진실들을 얘기를 해주는 브랜드예요. 미국의 무신사라고 할 수 있는 에버레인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이 브랜드는 미국에서 가장 잘파세대들이 많이 입는 옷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처음에 광고 캠페인 나올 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리는 원가가 24달러입니다. 다른 브랜드들의 원가를 보여줘요. 가격을.
네.
<laughs> 다 죽어라 이거. <laughs>
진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는 단 한 명의 아이들도 쓰지 않고 우리의 노동자들은 몇 세부터 몇 세까지 있습니다라는 것을 홈페이지에 다 정확하게 올려놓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업계가 주는 가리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가가 24원인데 그렇다고 24원에 판매하다 이렇게 하지도 않아요. 가격을 정해주세요. 우리가 얼마를 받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실제로 물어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올려서 투표를 받아서 그 가격대로 소비자들에게 판매를 하는.
그런 극단적인 투명함.
그렇죠.
자기들이 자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저희 세대는 약간 슈가 코팅하고 잘 포장하고 뭔가 화려하고 이런 걸 원하지만 MZ 세대들부터 시작해서 잘파 세대들은 그들이 원하는 건 진실이고 투명함이지 이 브랜드가 나를 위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가 더 중요하진 않은 거예요.
네. 잘 포장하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제가 또 브이로그 채널을 또 하잖아요.
네.
채널 하면 저 전날 청소 싹 하거든요. <laughs> 감성 브이로그인데 집이 지저분하면 좀 그렇잖아요.
네. 네. 네.
그대로 한번 찍어볼까.
그래서 성공한 게 추성훈 씨잖아요.
<laughs> 아, 그니까요. 집이 지저분한데 거기서 또 공감이 일어나고, 아, 저 사람도 나랑 비슷한 사람이구나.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언더독들이 올라가고 그다음에 아무것도 아니었던 브랜드들, 예를 들면 소상공인들이라면 카페를 하시는 분들이든 혹은 직장 내에서의 존재감이 없는 그런 뭐 직원분들, 누구든 존재감 있는 상태가 되고 싶다면 필요한 게 전 radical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유튜브 프리미엄 안 하고 광고 그냥 보거든요. 근데 믿을 수 있는 광고가 진짜 없잖아요. 정말 사람들이 믿게끔 할 수 있는 진실을 보여줄 수 있느냐가 마케팅 혹은 브랜딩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네. 그거를 또 이렇게 뭐 가공하고 연출을 하면 안 돼요. 또 연출을 하면 또 알아요, 다. 근데 다 알아요. 진짜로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모습, 존재감, 정체성을 보여주는 것. 네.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또 저는 책을 보면 추천사도 보거든요.
아, 그래요?
누가 쓰셨나 이러면서 이제 어떻게 쓰셨나.
<laughs> 네. 네.
근데 여기서 그 얘기 하셨어요. 그 브랜드라는 단어를 나로 바꿔서 읽어보자.
네.
매력 터지는 인생이 되는 건 시간 문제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표현해 주셨더라고요.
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계속 나에 대해서 드로앤드루로 대입해서 읽어봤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나에게는 어떤 radical함이 있었으며 어떻게 나의 메시지를 더 세상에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면서 그게 되게 재밌었는데
음, 음. 음. 음, 음, 음. 네네네. 우선 이 책에 대해서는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뭐 큰 브랜드, 뭐 이런 유튜버 크신 분들, 사실 이게 아니라요. 이 책은 진짜 개인 브랜딩을 위한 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김대리가 예를 들면 스마트한 김대리, 그냥 김대리보다 돈에 밝은 김대리, 저는 이런 것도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자영업자분들 너무 많잖아요. 카페가 진짜 건너 건너마다 다 있고 프랜차이즈 다 있는데 결국은 예, 다 예뻐.
다 예뻐. 다 감성 있고 다 예쁘고.
예, 다 예뻐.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경쟁에 맞닥뜨려 있는 비즈니스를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저는 이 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사람들이 나라는 것들을 표현을 하는 거에 굉장히 좀 어려워하기도 하고, 예, 그리고 브랜딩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몰라 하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잘 몰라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갖고 있으셔서 나도 브랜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 시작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결국은 브랜딩은 어떤 attitude를 갖느냐인 것 같아요. 뉴욕에 굉장히 유명한 목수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 이름을 한국에 있는 저도 알 정도예요. 근데 이분은 어떤 걸로 브랜딩이 되어 있냐면 미국 뉴욕의 모든 목수들이 하지 못하는, 어려워서 하지 못하는 모든 건축물 목수 일을 이분을 찾아요. 갖고 있는 태도는 뭐냐면 어려운 것일수록 내가 해봐야지. 이 마인드를 갖고 일을 해요. 그래서 남들은 어려운 것들을 포기하는데 이분은 어려운 것일수록 본인이 직접 맡아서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그걸 하다 보면 그걸 감당하면서 점점 자기가 성장을 한다는 거죠. 네. 이런 예도 있고, 넷플릭스의 컨텐츠에 나왔지만 곤도마리에라는 정리 컨설턴트.
네네.
근데 그분은 일본의 그냥 평범한 주부였어요. 근데 자기가 하는 정리에 자기 철학을 담아요. 뭐냐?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버려라.
결국은 어떤 태도로 일을 대하고 내가 하는 것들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태도가 컨텐츠를 만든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자기만의 컨텐츠를 마련하고 자기만의 정체성, 자기만의 철학을 찾고 싶은 그런 분들이 있다면 이 책으로 시작을 해보시면 그 시작을 하기에 굉장히 좋지 않을까? 라고.
네, 저도 읽으면서 되게 막 이런저런 아이디어도 떠오르기도 했고요.
네.
저는 또 이제 제 상품을 또 만들고 있으니까 거기에서의 또 아이디어도 많이 생각이 나서 되게 뿌듯하네요.
그럼요.
<laughs> 저는 이 책 읽으면서 반성 많이 했거든요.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뿌듯한.
네.
여기까지?